자, 오늘은 챗 GPT 얘기를 계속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이제까지 좀 챗 GPT가 어떤 건지, 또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좀 봤는데, 이제 좀 잘 활용을 해보자 라는 측면으로 좀 접근을 하려고 해요. 그 중에 대표적으로 기술 면접 같은 것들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이랬을 때 조금 막연할 수 있어요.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지? 그랬을 때도 저는 좋은 활용을 할 수 있다고 보고, 이렇게 제가 예를 들면 기술면접 예상 문제를 알려줘 이렇게 쳤을 때 이 챗GPT가 제시하는 몇 가지 이제 답변을 좀 봤습니다. 프로그래밍 언어와 기술, 크게 알고리즘과 자료구조, 데이터베이스, 웹 프로그래밍, 시스템 설계. 저는 괜찮은 구성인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준비해보는 거 좋은 방법인 거죠. 그러니까 나의 일종의 어떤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그 방법일 수 있다. 이렇게 답변을 좀 해보고, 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다 왔을 때 웹 개발에서 사용되는 기술에 대해 설명하고 그 기술들의 역할과 특징에 대해 설명할 수 있냐, 좀 잘 막연하단 말이에요. 그럼 얘한테 다시 묻는 거예요. 자, 설명해 줘라고 가는 거죠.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또 나름 GPT가 답을 또 하겠죠. 그러면 얘를 참조해서, 그러니까 물론 내가 먼저 답을 좀 준비를 해보고 묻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얼마나 맞는지를 이제 매칭시켜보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여기에서 나오는 것들을 참조할 수도 있다는 거죠. 물론 얘가 말하는 자체를 그대로 한다고 해서 100% 좋은 답은 아닐 수도 있어요. 만족시키는 답은 아닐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자기 생각과 그런 경험이 녹아드는 답이 제일 좋으니까. 그래도 조금 컨텐츠적으로 지식적으로 부족한 점을 좀 채울 수 있다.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자, 이게 질문이 뭐였냐면 웹 개발에 사용되는 기술은 다양하며 각각의 기술은 웹 개발 특정 부분에서 역할을 수행합니다. 이에 대해서, 그러니까 웹 개발이다 보니까 여기서 강조하는 것도 HTML, CSS, 자바스크립트, jQuery 이렇게 나오네요. 최신 경향으로는 아작스 나오고, 최신 경향으로는 React도 언급될 수 있겠죠. 근데 지금 되게, 그러니까 요렇게 물어보면 웹 개발까지만 딱 했을 때 답할 수 있는 게 머릿속에 좀 잘 안 떠오를 수 있는데, 사실은 이게 심플하지만 맞는 말이죠. 화면을 구성하는 언어, HTML 언어고, 요걸 통해서 웹 페이지를 만들죠. HTML로 만드는 거예요. 결국 HTML로 만듭니다. 우리 웹 브라우저에서 보이는 거는 다 HTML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안쪽에서 많은 언어들을 쓸 수 있지만 결국은 브라우저가 태그를 인식하고 보여주는 거는 HTML 언어예요.
그것을 꾸며주는 스타일링을 해주는 것이 CSS다. 좋은 구성이죠. 그리고 여기까지는 컨텐츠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스타일을 입혀줬지만 동작되진 않죠. HTML과 CSS만으로는 동작이 어려워요. 이랬을 때 자바스크립트라는 걸 통해서 동작을 제어해준다. 맞죠? 예, 동작을 제어해주고 동작을 제어해주는데 자바스크립트만으로는 또 자바스크립트는 frontend 언어예요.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 베이스 언어로 뭐 Node.js를 뭐 만들었다라고는 하지만 그건 서버지만 웹 브라우저 상에서의 자바스크립트의 의미는 클라이언트에서 동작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측에서 실행되는 웹페이지보단 동적으로 만드는. 그러니까 그 말이 이제 화면에서 동적으로 된다는 거는 그 모양을 바꿀 수도 있고 어떤 사용자의 액션을 받을 수도 있어요. 버튼 같은 거 눌리는 거를 반응해서 처리할 수도 있어요. 자, jQuery는 자바스크립트의 모음이에요. 라이브러리예요. 자바스크립트의 라이브러리가 jQuery입니다. 자, 그리고 아작스. 아작스가 있어야 이제 통신할 수 있는 거죠. 비동기 통신이잖아요. Asynchronous 자체가 비동기라는 의미고 자바스크립트와 XML을 이용해서 통신한다. 그래서 아작스죠. 아작스가 좋은 구성이에요. 왜냐면 웹 화면만 있으면 어딘가와 통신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아작스라는 기술을 통해서 통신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비동기 통신인 이유는 아시죠? 버튼을 눌렀을 때 그 사용자 화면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걔가 통신을 호출하고 사용자는 또 다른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asynchronous로 한 거고, 그 호출을 하는 그 함수 자체가 자바스크립트로 만들어져 있고 그 오가는 데이터가 XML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아작스라는 이름이 붙은 거죠. 좋은 답 구성이죠. 그 다음에 PHP, Node.js, React로 했는데 요거 이제 언어인 측면이죠. PHP 서버 측에서 실행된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, Node도 마찬가지예요. 서버에서 실행되는 자바스크립트 환경이다. 그러니까 아까 뭐 자바스크립트가 브라우저에서 실행되어라는 표현은 일부는 맞고 일부는 또 이런 식으로 다른 식의 활용이 있기 때문에 뭐 틀리다기보다는 다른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. 그러니까 그 다음에 네. 그리고 React가 나오죠. 대표적으로 화면을 만들 수 있는 기술 React. 페이스북에서 만든 UI를 개발하는 라이브러리예요. 그래서 좀 더 편리하게 만들 수 있게 했죠. React와 또 jQuery가 차이가 좀 있어요. 그 가상돔을 쓴다라는 차이가 있는데 그것도 따로 제가 영상을 만든 게 있어요. 궁금하시면 거기를 보시는 거죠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? 내가 기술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모르겠다. 그러니까 저도 사실 기술 면접 코칭을 좀 하고 멘토링을 하고 했었는데 사실 그런 거예요. 기술 면접이라는 거는 뭘 해주냐면 예상 문제, 근데 쪽집게처럼 딱딱 맞춘다가 아니라 그걸 둘러싸고 있는 문제들을 한번 주어져 보고 적정한 답을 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그런 지식이 있는지 한번 보고 지식적으로 그 순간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이제 포인트를 찝어주는 거죠. 방금 같이 어떤 키워드적인 것들을 한 번씩 얘기해 주는 거예요.
React 나오면 가상DOM 얘기가 나와야 돼. 페이스북과 가상DOM. 예를 들면 <laughs> 암기할 때 그렇잖아요. 핵심이 뭐냐? Node.js 서버에서 실행된다, 비동기다. 뭐 이런 거 알아야 돼요. JavaScript 기반이다. 뭐 이런 거 알면 되고. 뭐 그렇죠. PHP 서버에서 실행된다. 뭐 DB하고 연동이 되는 거죠. 주로 admin 만들 때 쓰죠. 아작스 아까도 얘기했지만 비동기다. 네, 서버로 통신하기 위한 거다. JavaScript 되어 그 언어로 만드는 거고 XML로 주고받는다. 뭐 이런 게 핵심이잖아요. jQuery도 이제 JavaScript의 라이브러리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더 궁금하면 챗GPT한테 이거 자체를 다시 되묻는 거예요. 그래서 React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줘. 그럼 되겠죠. 그런 식으로 해서 충분히 따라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멘토링 아까 얘기를 했지만 그 상황에서 이제 그 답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제가 한번 포인트를 얘기해 주지만 결국은 구성을 다시 해야 되는 게 본인이에요. 본인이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. 그 이해한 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. 자기가 노트 메모장이라든가 노트에다가 한번 쭉 적어보고 자기만의 답변을, 그리고 또 그것이 또 맞는지 한번 더블로 체크하는 식으로 하게 되면 당연히 IT 분야뿐만 아니라 많은 분야에서 할 수 있어요. 자기가 DBA로 면접을 본다. 그냥 클라우드로 이제 면접을 본다. 그러면 클라우드로 예상되는 면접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클라우드 분야 기술 면접 예상 문제는, 좀 기다리는 동안 한 말씀 드리면, 저는 이제 챗 GPT의 활용의 시대라고 보여지고요. 그러니까 챗 GPT를 얼마나 잘 활용하냐. 예전에 컴퓨터 활용 능력이 있었어요. 그리고 뭐 인터넷 검색사 뭐 이런 것도 실제 자격증에 존재했습니다. 인터넷만 잘 검색해도 그 정보의 그 우위에 섰었어요. 상위 몇 프로. 그리고 지금은 챗 GPT를 얼마나 활용하냐, 활용 능력 평가 테스트 뭐 이런 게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제가 다음 주제가 그거예요. 챗 GPT의 핵심이 뭐냐? 그 얘기를 할 텐데, 자, 이런 식으로만 잘 활용해도 자기의 어떤 그 정보력 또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부분으로 좀 더 다가갈 수 있다는 거죠. 좋은 도구임은 분명합니다. 그래서 자기가 지금 기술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 요렇게 counterpart로 자의 상대자로 잘 이용하시고, 얘가 심지어 잘 알잖아요. 그러면 그거를 또 역으로 물어보는 그런 것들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문제가 잘 나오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그래 아까 얘기했죠. 지금 이거 공부 안 돼 있잖아요. 자, 클라우드란 무엇인가 설명할 수 있나요? 제 영상들에 많이 있긴 있어요. IaaS, PaaS, SaaS를 각각 설명하는 게 있습니다. IaaS는 VM 자체, virtual machine이죠. PaaS는 컨테이너, 그러니까 VM 위에 플랫폼으로 올라가는 거. 그리고 OS는 빠지죠. 그리고 SaaS는 그 어플리케이션과 데이터, 그렇게 이제 레이어들을 조금씩 이제 상위로 가져가는 건데 좀 어렵죠. 자, 그러면 얘를 좀 너무 치트키 같지만 이렇게 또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가 또 적절한 답을 좀 줍니다. 그러니까 제가 뭐 챗 GPT 8로 나온 사람도 아닌데 정답이 상당히 준수하고 좋으니까 참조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이게 100%는 아니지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. 그러니까 활용의 시대다. 그리고 어차피 제가 이제 다음에 강조할 게 뭐가 있냐면 챗 GPT 활용을 좀 강조하고 싶고 또 하나는 결국 또 사람이에요. 챗 GPT가 개발 다 해줄 것 같지만 저는 아직까지 도구라고 봅니다. 그리고 향후 몇 년간도 도구라고 생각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취업을 할 때, 기술 면접을 볼 때 그 사람이 또 알아야 되는 부분도 충분히 많아요. 저 챗 GPT한테 다 물어보면 나와요. 이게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인터넷 검색해보면 정답 다 있어요 라고 답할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. 이런 것 또한. 그렇다면 내가 알고 있는데 도움으로 가져가자는 거죠. 도우미로. 자, 도우미로. 자, 그러면 얘가 상당히 좋은 답변을 지금 주고 있어요. IaaS, 방금 말했죠? 제가 딱 키워드 하나로 VM이다. 그러니까 IaaS는 VM으로 생각하면 돼요. VM이라는 건 가상 머신이고 OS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게 상당히 중요한 차이예요. 자, OS를 포함하냐 안 하냐가 컨테이너와 그 다음에 VM의 차이입니다. 자, 왜 컨테이너로 자꾸 가야 돼, 가야 돼 라고 질문을 해요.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할 수 있는 게 뭐냐면, 왜 그러면 컨테이너로 가야 돼? 라고 물었을 때, 컨테이너는 게스트 OS라는, 그러니까 VM이 가지고 있는, VM마다 가지고 있었던 OS 부분이 빠집니다. 그래서 상당히 효율적이 되는 거예요. 컨테이너가 단순히 빠른 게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짚을 수 있다라는 그 차이죠. 자, 그래서 VM 나왔죠. 그 다음에 OS 얘기가 나왔죠. 그 다음에 PaaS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 PaaS 얘기는 컨테이너죠. 그럼 blah blah 해서 이런 게 있다. SaaS는 소프트웨어 자체죠. 소프트웨어 자체고 베이스가 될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다. 그러면 SaaS가 뭐야? 뭐 이렇게 가면 되죠. 꼬리에 꼬리 묻는 질문도 얘가 이제 할 수 있다는 것이 제가 뭐 되게 뭐 좋게 표현을 했지만 저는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다는 측면을 강조하고 싶었던 거고, 내가 지금 고민하는 것, 특히 지금 기술 면접 뭐 준비하신 분들, 고민하신 분들, 공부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막연하신 분들은 이렇게 시작하시고 좋은 답변을 얻으셔서 공부하시면 좋겠다. 그래서 저희가 이왕 뭐 나온 답변들 한 번씩 그냥 짚어드렸는데, 뭐 저도 차차 뭐 이런 거 관련돼서 그 내용들 뭐 설명드리는 시간 가질 수 있으니까요. 그렇게 하시고, 저는 뭐 당분간 요거에 대한 활용 얘기 좀 더 드리고 싶어요. 저는 그런 것들에 대한 활용인데 왜 좋으냐? 챗 GPT는 누구나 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것을 가이드를 드렸을 때 비슷하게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되게 좋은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이런 방식으로 한번 준비해 보십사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